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TV겜읽남입니다. 오늘은 바로바로 사람을 짜증나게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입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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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를 연속으로 하다 보면 친구들이 짜증날 거예요. 여러분들도 친한 친구 이렇게 하다 보면은 장난치고 막 그러고 싶잖아요. 그러니까 이 방법을 써보시면 엄청 짜증나서 그 반응이 너무 재밌어요. 그러니까 한번 써보시기 바랍니다. 제가 만든 방법이니까 제가 보장할게요. 제가 보장할 거니까 뭐 믿거나 말거나 <laughs> 믿거나 말거나 하는 거는 여러분들 자유지. 그지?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, 영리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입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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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꾸꾸꾸꾸꾸꾸꾸꾸꾸 입구 입구 입구.